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 주어진 문장 넣기 유형은 문단 내에서 특정 문장이 가장 자연스럽게 들어갈 위치를 묻는 문제예요. 주어진 문장에서 주제, 키워드, 지시어, 접속사 등을 체크하여 어떤 내용과 연결이 되어야 자연스러운지 지문의 내용을 읽어야 되겠죠. 자, 그럼 주어진 글 같이 볼까요? Sometimes, 때때로 these internal narratives, 이러한 내적인 narrative들은 we form, 우리가 형성하는 이러한 내적인 narrative들은 not only shape our beliefs and opinions, 우리의 신념과 의견을 형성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become deeply rooted in our identity, 우리의 정체성에 깊이 뿌리내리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내적 narrative라는 것은 우리의 신념과 그리고 의견, 그리고 정체성에 깊이 뿌리내려져 있는 narrative를 말하는 거죠. 자, 이 관련 내용이 나온 부분에 주어진 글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자, 그럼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While stories, 이야기들이 clearly, 명백하게 dominate, 우세하지만 statistics, 통계보다는 이야기가 더 우세하지만 from both memorability, 기억할 만한 측면에서 and 그리고 persuasiveness, 설득력 있는 perspective, 관점에서 더 우세하지만 it's rarely a battle. 싸움이 되는 건 드뭅니다. Between facts and anecdotes, 사실과 그리고 일화 사이에 혹은 even facts and other facts, 사실과 또는 다른 사실 간에 싸움이 일어나는 건 드문 일이에요. The real clash, 진정한 충돌은 is actually, 실제로는 between stories, 이야기들 사이에서 일어나죠. 즉, the predominant incumbent, 우세한 점유자와 그리고 a new challenger, 새로운 도전자 사이에서 일어나는 충돌이에요. 자, 그럼 선택지 일 번 내용 볼까요? As storytelling creatures, 이야기하는 존재로서 we, 우리는 routinely, 일상적으로 form, 형성합니다. Narrative를 형성해요. To help us, 우리가 understand the world around us, 우리 주변의 세상을 이해하는 걸 돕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narrative를 형성하게 돼요. 자, 그럼 우리의 신념과 의견 또는 우리의 정체성에 관한 내용이 아직 나오지 않았죠. 그럼 일 번 자리는 적합하지 않겠네요. 이 번 볼까요? When we experience, 우리가 different events, 다른 사건을 경험하거나 or encounter various facts, 다양한 사실을 마주할 때 our minds, 우리의 마음은 seek to make sense, 이해하려고 추구합니다. Them, 그것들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죠. By forming stories around them, 그것들 주위에 둘러싼 이야기를 형성함으로써요. 자, 일 번과 이 번은 잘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 번에도 역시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럼 삼 번으로 가볼까요? 자, 그에 대한 예시가 이 번 내용에 대한 예시가 삼 번 뒷문장에서 나오면 연결이 자연스러운 거죠. 예를 들어서 if you, 만약 당신이 have had some bad experiences, 약간의 나쁜 경험을 가졌다면 with graduates from a particular university, 특정 대학의 졸업생들한테 나쁜 경험을 가졌다면 you may create, 당신은 만들지도 모릅니다. A negative narrative, 부정적인 narrative를 만들 수도 있어요. In your mind, 당신의 마음속에서 about people who went to that school, 그 학교 출신인 사람들에 관해서요. 자, 삼 번의 예시가 이 번에서 말했던 것에 대한 예시이기 때문에 삼 번 자리에도 들어갈 수 없겠죠. 그럼 사 번 뒷자리 볼까요? Suddenly, 갑자기 you judge, 당신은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Everyone from the university, 그 대학 출신에 있는 모두를 판단해요. By what you've experienced, 당신이 경험한 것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Just a few unfortunate occasions. 고작 그 몇 번의 유감스러운 일을 경험한 걸로 그들을 판단해요. 자, 지금 삼 번의 예시가 사 번에 연결되기 때문에 사 번 자리도 적합하지 않겠죠. 자, 그럼 오 번 볼까요? 오 번에 예시가 나, 삼 번 뒤에 예시가 나왔는데 오 번 뒤에 또 갑자기 for example 예시가 이어졌다? 일단은 어색하죠. 자, 그럼 이 예시가 같은 이 번에 있는 그 문장 예시인지를 봐야 돼요. 예를 들어 the narratives you have formed. 당신이 형성한 narrative는 around gun control or climate change. 총기 규제나 또는 기후 변화에 관해서 여러분이 형성한 그런 narrative는 are most likely related with, 관련될 가능성이 높죠. Your, 당신의 political ideology, 당신의 이념과 정치적인 이념과 관련 있을 가능성이 높죠. Who you are as an individual, 즉 그것은 개인으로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와 관련될 가능성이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한 이 부분은 바로 identity, 그 사람의 정체성에 관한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 번에 대한 이 뒷문장의 예시는 앞에 있던 예시와는 달리 주어진 글, 즉 our belief and opinion, 그 사람의 신념과 의견 또는 정체성과 관련된 예시이기 때문에 선택지 오 번에 주어진 글이 들어가는 게 맞겠네요.